될 시간이 왔습니다. 음, 정말 오래간만에 이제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이 너와 나의 겨울 이야기 덕분에 셋이서 함께 무대를 서봤는데요. 어떠셨어요?
그렇네요.
음, 음,
어, 멋있어요.
그쵸? 멋있어요. <laughs> 멋있어요?
아, 멋,
어, 잡아주세요.
멋있어요.
멋있어요.
네, 멋있습니다.
Oh, nice.
네, 멋있어요.
Nice. 네. 어, 그리고 형 라디오가 너무 따뜻하다 보니까 또 와주신 분도 따뜻한 에너지 주시는 것 같아서 오늘 에너지 받고 갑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어, 브카 가족분들과 함께 어, 자리했는데 어, 덕분에 저희들도 너무 따뜻한 연말, 따뜻한 에너지 받고 가는 것 같고요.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아, 정말 저희가 첫 번째 공개 방송이었습니다. 이렇게 어, 너무나 뜻깊은 시간 만들어주신 어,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아, 네.
이석훈의 브런치 카페 연말 특집 공개 방송 너와 나의 겨울 이야기, 내 삶을 바꾸는 희망 화성 씨와 함께했고요.
네. 어,
나이스.
아, 야.
화성 씨 나이스.
방송이 끝난 뒤 유튜브 봉춘 라디오 채널에서 전체 공연 실황을 보실 수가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요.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일월 일일에도 또 놀러오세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